라딘 여러분들, 라정입니다. 자, 오늘도 수련충을 해볼텐데 이 계정은 또 뭘까요? 3렙짜리 계정이죠. 제가 키우려고 만든 건 아니고요. 오, 보따리 상자 받았더니 바로 도감이 떠버리네요. 우와, 준호튜브? 준영튜브? 라는 분이 제가 운이 좋은 건지 모르겠는데 한 1, 2주 정도 수련충 접속을 하지 않고 기다린 뒤 수련충에 들어가서 무료 뽑기를 하면 되더라고요. 전 그 방법을 이용해서 낮은 레벨의 좋은 장비를 얻었어요. 이분이 드슬셋에 파반도 있으시더라고요. 렙은 굉장히 낮은 걸로 기억을 하는데, 그래서 제가 계정을 이렇게 만들어 놓고 정확히 2주 동안 접속을 한 번도 하지 않았습니다. 근데 제가 이런 실험을 해보는 이유가 전에도 한번 이런 말을 들은 적이 있어요. 그 댓글을 제가 못 찾았는데, 그리고 제가 게임사라면 그렇게 만들 것 같습니다. 오랜만에 접속을 했는데 좋은 거 주면은 열심히 하지 않겠습니까? 과연 어떻게 될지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, 이거 혹시 좋은 거 나오고 막히는 거 아니야? 야, 보석 100개도 받아주고요. 자, 그러면 1회 뽑기 한번 가보겠습니다. 과연 진짜 좋은 게 나올 것인지. 야, 진짜 기대된다. 아, 무기부터 뽑아볼까? 드슬검 나오면 좋죠. 투구나 갑옷 먼저 나와버리면 안 되니까 무기부터 한번 가보겠습니다. 드슬검아 나와라! 딱딱딱! 아, 삼성인데? 이거 어떻게 된 거야? 이번에는 파반 노리고 한번 보조 가볼게요. 나 2주 만에 왔다. 파반아 나와라! 딱딱딱! 제발 나와라! 아, 또 삼성? 이게 아닌데? 아, 이게 어떻게 된 거야? 아, 그냥 뽑아볼게요. 아, 2주나 접속을 안 했는데. 일성? 어? 아, 이거 어떻게 된 거야? <laughs> 아, 이상하네요. 분명히 뭐 하나는 나올 줄 알았는데 너무 안 키워서 그럴까요? 시작하자마자 뽑기만 열어놓고 그냥 접속을 안 한 계정이라 안 나오는 것 같기도 한데, 아, 이거 어떻게 해야 돼. 아무튼 망했다. 그러면 일단 조금만 더 키워볼게요. 분명히 일리가 있는 의견이었는데 뭐야, 이성 왜 안 돼? 4개잖아. 뭐야 이것도. 어? 이거 왜 이러죠? 일성을 깨야 되나? 좋았어, 이성 4개 됐네요. 이거 무슨 버그야 또. 자, 삼성 갑옷 가자! 오이? 엘프의 갑옷 무기도 합성을 해주겠습니다. 바로. 아, 이거 또 왜 안돼? 아니, 이거 왜 이러죠? 삼성검 있구나. 뱀파이어검 장착해주겠습니다. 아니, 또 이상한 버그가 생겼네. 이번에는 뭐냐? 엘프의 검? 더 안 좋은 거 같은데? 더 안 좋은 거네요. 아, 왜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나? 우와, 데미지가 2배도 더 차이가 나네요. 아, 이게 뭐야? 보조는 안되고 정신의 팔찌 이거 껴줘야겠다. 도감 또 받아주고요. 무기도 받아주자. 아이고, 보조까지 떴네요. 간만에 해작기. 무수대회 잠금 해제. 자, 일단 다이아가 1200개 있으니까 뽑기 한번 가보겠습니다. 여기서 또 나올 수도 있죠. 와, 11뽑을 못하는구나. 100뽑밖에 못하네요. 이걸로 쭉 가볼게요. 자, 드슬검 나와라! 다시 이번에는 나온다! 아, 총구 하나 줘야지. 나 2주 만에 왔다고. 오, 그래도 삼성이 잘 나오는데? 또 이성. 이번에는 또 이성. 아유, 정말 이거 망할 것 같은데? 또 이성. 아, 드슬검 좀 달라고. <laughs> 아, 이 목검 뭐야? 에이, 정말 너무하네. 또 이성. 이번이 몇 번째죠? 아, 또 일성. 한 번 남았습니다. 마지막이다. 아, 소비력 상승. 마지막이다. 가자!
사성. 좋아 좋아. 나쁘지 않았어요. 보상 또 받아주면 한 번 더 할 수 있는 거 아니야? 좋아, 한 번 더 할 수 있네요. 이번이 진짜로 마지막이다. 가자! 아, 삼성. 잠깐만, 합성을 또 할 수가 없나요? 오, 많은데? 1성은 안되고 삼성 하나. 오잇! 유니콘의 장! 사성도 만들어주고 성전사의 검이네요. 아, 더 이상 합성은 못한다. 이거는 1689, 사탄의 검은 13. 아, 성전사의 검 장착해줄게요. 또 도감이 떴겠죠? 좋아, 두 개 받아주고 소탕도 돌려주겠습니다. 아, 5렙이다! 10번 돌려줄게요. 좋았어, 10번이다. 보상 받아주고 6렙. 좋아 좋아. 자, 그럼 무술대회가 열렸으니까 이 계정으로 여러분들 한번 찾아볼까요? 야, 순위가 13만 9천위? 이거 좀 올려야 될 것 같은데 절대 안 나올 것 같은데 올릴 수 있을까 모르겠네요. 야, 다들 왜 이렇게 세? 이길 수 있는 분이 없겠는데? 야, 이걸로는 안 되겠다. 그냥 본계로 다시 오겠습니다. 구독. 네, 본계로 돌아왔습니다. 그 계정은 또 2주 동안 제가 접속을 하지 않고 계속 놔둬볼게요. 오늘 조금 더 키웠으니까, 그리고 두 번이나 접속을 했으니까 다음에는 정말로 좋은 게 나올지도 몰라. 아, 그리고 지금 스킬이 전부 다 환생 마스터를 했고 힐링만 지금 환생을 못했는데 덧집 인형만 모으면 됩니다. 다음에 바로 환생 마스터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과연 피가 얼마나 차이가 날지. 자, 그럼 여러분들 한번 찾아볼게요. 아, 순위가 또 왜 이렇게 안 내려가 있지? 아, 이러면 안 되는데. 데스투구, 데스갑옷, 그리고 드슬검에다가 수호신펫, 기본 방어력의 70%만큼 방어력을 증가시키는 버프입니다. 이거 한번 써볼게요. 보조는 뭘로 갈까? 한 개만 10회자로 갈게요. 이 상태로 한번 여러분 찾아보겠습니다. 아이, 순위가 왜 이렇게 안 내려갔어? 돈, 돈, 돈. <laughs> 아니, 벌써부터 이렇게 돈을. 도조쇼. 이거 최홍만이 도와달라고 하는 거 아닌가요? 아니요, 쇼철만다. 제발 나 좀 도와줘쇼. 한번 찾았습니다. 강재윤님. 야, 닉을 가르쳐주신 지 3개월이 됐네요. 야, 왜 이제 나오셨지? 템 한번 보겠습니다. 74렙이시고, 데스투구. 와, 데스갑옷 1강, 데스검 1강, 데스 3셋이시네요. 그리고 드슬패, 마왕의 반지, 투사의 반지 2강 이렇게 끼고 계십니다. 자, 한번 붙어보겠습니다. 제가 이길 것 같은데? 오, 피는 그렇게 차이가 많이 안 나네요. 오더다다. 와, 둘 다 엄청 빠르다. 어허이, 끝났다. 부활하시겠죠? 좋아, 부활하시고 다시 한번 가자. 드슬 들어오고, 아야야야, 데미지는 그렇게 많이 안 들어옵니다. 끝났다. 강재윤님 <laughs> 반가웠습니다. 야, 3개월 만에 나오시다니. 오, 바로 한번 또 나오셨네요. 카이로스님 반갑습니다. 와, 일 전까지 닉을 가르쳐주신 분인데 65렙. 아니, 65레벨 랭킹이 이렇게 높을 수가 있나? 데스투구, 드슬갑옷, 우와, 대천사의 검, 드슬패. 이야, 65레벨? <laughs> 데스 하나, 드슬 2셋 끼고 계시네요. 마왕의 반지, 수사의 반지. 와, 이분도 잘 뽑으신다. 자, 한번 붙어보겠습니다. 카이로스님. 자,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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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헛, <laughs> 공속 너무 빠르죠? 아, 이거 너무 센데? 이거 안되겠다. 무기를 다른 걸 가져와야 되나? 자, 다시 한번 가자! <laughs> 끝났고요. 아, 순위 엄청 올랐죠? 아니, 이대로 그냥 가야 되나? 아, 무기가 너무 센 것 같아. 오, 수호신 가야겠다. 수호신창 이렇게 한번 가볼게요.
롸정티비!
내 이름은 빈성빈. 거꾸로 해도 빈성빈. 아니, 너무 랭킹이 높으신 분만 나오는데? 한번 또 찾았습니다. 2주 전에 닉을 가르쳐주신 분이네요. 근데 이분이 전에 영상에 한번 나오신 적이 있어요. 김기우 잘생김, 나도 잘생김, 뭐 이렇게 <laughs> 드립을 쳤던 것 같은데. 68렙이시고 데스투구, 데스가보, 드슬검, 드슬펫. 우와, 이분도 장난이 아닌데? 68렙이 어떻게 이렇게 돼? 여신의 팔찌, 권능의 장갑 이렇게 끼고 계시네요. 김기우 잘생김님 한번 붙어보겠습니다. 자, 이번에는 또 어떻게 될지. 오, 따따따따. 오, <laughs> 뭐야, 나 왜 피가 안 깎이죠? 어? 피가 일씩 들어오는데? 야, 수호신이 이게 좋네. 방어력이 굉장히 좋습니다. 피가 안 달아요. <laughs> 와, 수호신 괜찮잖아. 자, 다시 가자. 와, 힐 쓰시고. 야, 이거 좀 걸리네요. 와, 스킬이 너무 세게 들어가네요. 오? 갑자기 데미지가 막 들어오는데? 하지만 끝났습니다. 아, 부활. 버프가 꺼졌다. 아, 다시 <laughs> 버프 켜졌고요. 데미지가 안 들어옵니다. 좋았어. 끝났다. 837위가 됐네요. 야, 수호신 세트 재밌는데? 이렇게 되는구나. 못생기고 잘함. 아, 왜 닉을 이렇게 지으셨지? 에이, 그냥 넘어가자. 파반 나왔다. <laughs> 우와, 이분 진짜 파반이 두 개네요. 이거 몇 강이야? 1강. 또 하나도 1강. 어, 부러워. 오, 한번 또 나왔네요. 고수 초고수님 2달 전에 닉을 가르쳐 주셨네요. 99렙이시고 드슬투구, 데스가보, 데스검, 천공의 펫, 왕왕의 반지, 수살 반지 이렇게 끼고 계시네요. 야, 장비 좋은 분들만 보다 보니까 이분이 상대적으로 장비가 안 좋아 보이는데 이게 정상이죠? 아니, 어떻게 70렙도 안 돼서 장비가 그렇게 좋냐고. 한번 <laughs> 붙어볼게요. 고수 초고수님 반갑습니다. 아이고, 피통이 좀 차이가 나는데, 야, <laughs> 이분도 근데 데미지는 잘 안 들어가네요. 좋아, 버프 켜졌고. 야, 그래도 데미지가 들어오잖아. 우와, 야, 역시 다른 분들보다 렙이 좀 높으니까 데미지가 들어오네요. 하지만 제가 더 렙이 높습니다. <laughs> 끝났고 부활 다시 한번 가자. 아, 드슬도 막 터지네요. 야, 아, 드슬 또 들어옵니다. 근데 만피가 돼버렸어요. 자, 둘 다 스턴 걸렸는데. 자, 아, 나는 왜 스턴이 더 길어. 아야야. 자, 마지막입니다. 거의? 네, 이겼네요. 고수초고수님 만나봤습니다. 어? 도도다크님? 오, 도도다크님 나오셨다. 닉을 한 달 전에 가르쳐주셨네요. 와, 119렙인데 파반 있으시고. 아니, 나는 왜 안 나오는 거야. 드슬투구 3강, 데스가보, 드슬검 1강, 데스펫, 그리고 마반 이렇게 끼고 계시네요. 야, 그래도 파반을 만드셨다. 아이, 부러워. 도도다크님 한번 붙어보겠습니다. 아, 이 장비를 어떻게 되려나? 이길 수 있을까요? 아, 피는 제가 더 적은데. 어이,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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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아, 내가 더, 드슬 왜 이렇게 아파?
아, 면제까지. 이거 제가 지겠는데요. 버프가 써졌는데도 데미지가 너무 들어와요. 아, 이거 어떻게 된 거야? 이게 소울신셋의 한계인가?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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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데미지 좀 많이 들어갔습니다. 아, 이렇게 아파. 좋았어, 있었고. 스킬 한 번만 더, 스킬 한 번만 더. 아, 자자자, 치자, 치자, 치자. 호호이, 좋았어. <laughs> 일단 한 번 이겼네요. 아, 이제 힐 쓰실 것 같은데? 오오오, 약딜 들어오네요. 어? 아, 저도 죽었고요. 자, 이제 스킬 한 번만 들어가면 끝나버리죠. 와, 이 장비로 이긴다고? 오, 대박, 대박. 도도다크님 만나봤습니다.